네, 안녕하세요. 파이코인 내비게이터 크립토코어입니다. 한국 시간 이천이십오 년 시월 팔 일 수요일 오전 아홉 시 기준 파이코인 시세 분석 빠르게 시작하겠습니다.
네, 이 시간은 미국 동부 시간으로는 시월 칠 일 화요일 오후 여덟 시이기도 하죠.
오늘 저희 크립토코어가 준비한 자료들을 통해 시장의 맥을 짚어보겠습니다.
네, 본격적인 분석에 앞서서요. 저희 방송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되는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클릭 하나하나가 저희에게는 정말 소중합니다.
맞습니다. 꼭 좀 부탁드리고요. 그럼 오늘의 차례를 간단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암호화폐 시장의 이 전반적인 분위기를 파악해야겠죠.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시세를 분석하고요.
네.
그 다음으로 오늘의 주인공 파이코인에 대한 상세 분석을 심층적으로 다뤄보겠습니다. 오늘 파이코인이 왜 이렇게 시장이랑 다르게 유독 힘을 못 쓰는지 그 데이터와 뉴스를 통해서 그 이유를 한번 파헤쳐볼 예정입니다.
네, 이어서 파이코인 관련해서 나온 최신 해외 뉴스 동향을 종합적으로 살펴볼 거고요. 또 기술적 분석과 함께 실제 트레이딩 관점에서 주목해야 할 포인트들도 짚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장 전망과 함께 오늘 분석의 핵심 내용을 요약해드릴 테니 끝까지 채널 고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오늘 분석에 적용된 달러 환율은 네이버 기준 환율인 일 달러에 천사백십 점 오 원입니다. 이 점 참고해 주세요.
좋습니다. 그럼 첫 순서 시장 전반 상황 분석부터 시작하죠. 암호화폐 시장의 방향을 알려주는 비트코인 동향부터 살펴볼까요?
네, 한국 시간 시월 팔 일 오전 아홉 시 현재 기준으로 비트코인 가격은 십이만 천사백사십육 달러, 우리 돈으로는 약 일억 칠천백이십구만 삼천육백십삼 원 수준입니다. 발음은 십이만 천사백사십육 달러로 하겠습니다.
십이만 천사백사십육 달러, 어제보다는 좀 내려온 건가요?
네, 어제 그러니까 시월 칠 일 가격이 십이만 사천칠백십오 달러였거든요. 그거랑 비교하면 약 이 점 육이 퍼센트 정도 하락한 수치입니다. 최근에 좀 올랐으니까 약간의 조정이 들어온 모습이죠.
이 점 육이 퍼센트 하락이라 뭐 최근 상승폭을 생각하면 아주 큰 조정은 아닌 것 같기도 한데요. 근데 이 시장 지배력, 그러니까 도미넌스에는 변화가 좀 있었나요?
어, 그게 좀 흥미로운 부분인데요. 가격은 약간 내렸는데 비트코인의 시장 지배력은 오히려 살짝 강해졌어요.
아, 그래요?
네, 트레이딩뷰 기준으로 보면 dominance가 오십구 점 영 퍼센트거든요. 어제 오십팔 점 구일 퍼센트에서 소폭 올랐고요. 코인마켓캡 기준 dominance 역시 오십팔 점 오 퍼센트로 어제 오십팔 점 사 퍼센트보다 좀 올랐습니다.
음, 이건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약간 불안하니까 비트코인으로 자금이 다시 몰렸다, 이렇게 봐야 하나요?
네, 뭐 그렇게 해석할 여지도 있습니다. 시장의 불확실성 속에서 자금이 다시 비트코인으로 약간 이동하는 그런 경향을 보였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단기 조정에도 불구하고 장기적인 추세는 어떤가요? 계속 괜찮은 편인가요?
장기 추세는 뭐 여전히 긍정적입니다. 주간 기준으로는 육 점 오일 퍼센트 상승했고요. 월간으로는 구 점 오일 퍼센트, 구십 일 기준으로는 십사 점 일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연간 상승률도 삼십 점 이 퍼센트로 상당히 견조한 편이에요.
그렇군요. 단기적인 흔들림은 있지만 큰 흐름 자체는 아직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비트코인이 이렇게 소폭 조정을 받는 가운데 그럼 알트코인 시장을 이끄는 이더리움 상황은 어땠나요?
이더리움은요, 음, 비트코인보다 하락폭이 좀 더 컸습니다.
아, 더 많이 떨어졌군요.
네, 현재 가격이 사천사백오십일 달러, 원화로는 약 육백이십칠만 팔천백삼십육 원인데요. 어제 사천육백팔십육 달러였으니까 이거 대비하면 오 점 영 퍼센트나 하락했습니다.
오 퍼센트면 꽤 큰데요.
그렇죠. 시장 조정 분위기가 이더리움에 좀 더 강하게 작용한 것 같습니다. 다만 코인마켓캡 기준 이더리움 dominance는 십삼 점 영 퍼센트로 어제와 동일하게 유지는 됐습니다.
이더리움의 장기 성과는 비트코인이랑 비교했을 때 어때요? 특히 그 구십 일 상승률이 되게 인상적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 맞습니다. 예리하시네요. 이더리움도 장기적으로는 아주 강한 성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간 상승률은 플러스 칠 점 사구 퍼센트로 비트코인보다 높고요. 월간 상승률은 플러스 삼 점 사팔 퍼센트입니다.
네.
그리고 특히 주목할 점이 바로 구십 일 상승률인데 이게 무려 플러스 칠십칠 점 육오 퍼센트입니다.
와, 칠십칠 퍼센트요?
네, 비트코인의 구십 일 상승률이 플러스 십사 점 일일 퍼센트였으니까 이걸 훨씬 크게 넘어서는 거죠. 연간 상승률도 플러스 삼십삼 점 팔육 퍼센트로 약간 높습니다. 장기 투자 관점에서는 여전히 매력적인 성과죠.
그렇군요. 비트코인이랑 이더리움 둘 다 단기 조정을 겪긴 했지만 장기 추세는 괜찮다 이런 말씀이신데, 그럼 시장 전체의 투자 심리나 분위기는 어땠는지 다른 지표들도 좀 짚어주시죠.
네, 시장의 탐욕과 공포를 측정하는 공포 탐욕 지수부터 보면요. 오십팔을 기록했습니다. 어제 오십구에서 일 포인트 떨어지긴 했지만 여전히 탐욕, 그리드 단계에 머물러 있습니다.
아, 아직 탐욕 단계군요.
네, 시장 참여자들이 조정을 좀 경계하면서도 아직은 추가 상승에 대한 기대감을 완전히 놓지는 않은 상태다. 뭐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네요.
알트코인 시장 분위기는 어땠나요? 아까 이더리움 하락폭이 컸다고 하셨으니까 좀 위축되었을 것 같은데요.
네, 정확히 보셨습니다. 알트코인 시즌이 얼마나 가까워졌는지를 나타내는 알트코인 시즌 점수라는 게 있는데요. 이게 오십팔 점입니다. 어제 육십이 점에서 사 점이나 하락했어요.
아, 점수가 꽤 떨어졌네요.
그렇죠. 아까 비트코인 dominance가 소폭 상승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거랑 맞물려서 알트코인으로 흘러가던 자금이 다소 주춤해졌다. 이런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다른 주요 시장 지표들은 어떤 변화를 보였습니까? 예를 들어 거래량이라든지 시가총액 같은 것들이요.
네, 평균적인 과매수, 과매도 상태를 보여주는 평균 crypto 알에스아이는 사십구 점 일로로 어제 오십일 점 사구에서 하락하면서 중립 구간으로 들어섰습니다. 약간 과열됐던 분위기가 좀 진정되는 모습이죠.
네.
그런데 여기서 정말 주목할 점은 거래량입니다. 이십사 시간 전체 암호화폐 거래량이요. 천팔백칠십구억 구천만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이백육십오조 천육백사십팔억 구천오백만 원인데요. 이게 어제 천이백오억 삼천만 달러였거든요.
네.
그거에 비해서 무려 오십육 점 팔 퍼센트나 급증했습니다.
와, 거래량이 오십 퍼센트 이상 폭증했는데 정작 비트코인이랑 이더리움 가격은 하락했다. 이건 좀 이상한데요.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매도 물량이 엄청 나왔다고 봐야 하나요?
네, 그럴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전체 시가총액은 사조 이천억 달러, 원화로는 약 오천구백삼십팔조 이천오십억 원인데요.
어제 사조 천팔백억 달러보다는 영 점 칠사 퍼센트 소폭 증가하긴 했어요.
그런데요.
그런데 시총 상위 스무 개 코인의 움직임을 보여주는 씨엠씨 이십 지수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이백육십오 점 삼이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삼십칠만 사천이백사십구 원인데 어제 이백칠십이 점 팔칠 달러보다 이 점 칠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거래량은 늘었는데 상위 코인들은 오히려 빠졌다.
그렇죠. 즉, 거래량 급증이 상승 동력으로 작용한 게 아니라 오히려 가격 하락을 동반한 변동성 확대 혹은 차익 실현 매물 출회로 이어진 걸로 보입니다.
이더리움 네트워크 활동은 어땠나요? 혹시 가스비 변동 같은 건 없었는지요?
이더리움 가스비는 영 점 일일 지웨이로 어제 영 점 일이 지웨이보다 소폭 하락했습니다. 거래량이 급증했는데도 네트워크 수수료는 안정적인 모습을 보였다는 점은 그나마 다행입니다.
종합해보면 시장은 전반적으로 상승 후에 약간 숨고르기 양상을 보였는데 특히 이더리움의 조정폭이 컸고 거래량은 폭증했지만 가격은 하락하면서 변동성이 확대된 하루였군요.
네.
비트코인 도미넌스는 소폭 상승하고 알트코인 시진 지수는 하락하면서 시장 자금이 다소 좀 안전자산 선호 심리를 보인 것 같기도 하고요.
네, 정확한 요약입니다. 상승 추세 속에서 단기 조정이랑 변동성 확대가 결합된 뭐랄까 다소 혼란스러운 시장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시장 전반의 분위기는 충분히 파악했으니까요. 오늘의 핵심 주제인 파이코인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앞서서 파이코인이 시장과 다르게 유독 힘을 못 쓰고 있다고 언급했는데 구체적인 데이터는 어떤가요?
네, 오케이엑스 거래소 기준으로요. 한국 시간 시월 팔 일 오전 아홉 시 현재 파이코인, 그러니까 PI 가격은 영 점 이사육 달러, 우리 돈으로는 약 삼백사십칠 원입니다.
삼백사십칠 원, 어제보다 많이 떨어진 건가요?
네, 어제 영 점 이육삼 달러였으니까요. 이거랑 비교하면 육 점 사 퍼센트 하락한 수치입니다.
육 점 사 퍼센트 하락이요? 아까 비트코인이 이 점 육이 퍼센트, 이더리움이 오 점 영 퍼센트 하락했는데 그거보다 훨씬 큰 폭으로 하락했네요. 이게 바로 시장과의 디커플링, 탈동조화 현상이군요.
맞습니다. 시장 전체가 조정을 받는 상황이긴 하지만 파이코인의 하락률이 이 주요 코인들보다 훨씬 크다는 점은 분명 문제입니다.
네, 시장이 반등할 때는 같이 못 오르고 하락할 때는 더 크게 떨어지는 전형적인 약세장의 특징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이십사 시간 동안의 가격 변동폭을 보면 최저 영 점 이삼구 달러, 그러니까 약 삼백삼십칠 원에서 최고 영 점 이칠이 달러, 약 삼백팔십사 원 사이를 오갔습니다. 변동성 자체는 컸지만 결국 큰 폭의 하락으로 마감한 거죠.
아까 시장 전체 거래량은 폭증했다고 했는데 그럼 파이코인 거래량은 어땠습니까? 혹시 거래량이 줄면서 가격이 하락한 건가요?
아니요, 그 반대입니다. 파이코인의 이십사 시간 거래량 역시 크게 증가했어요.
어, 그래요? 늘었어요?
네, 코인마켓캡 기준으로 보면 오천삼백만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칠백사십칠억 오천육백오십만 원이 거래되었는데요. 이게 어제 천구백만 달러였거든요. 이거 대비하면 백칠십팔 퍼센트, 그러니까 거의 세 배 가까이 증가한 수치입니다.
삼 배요?
네, 거래량 순위도 어제 구십일 위에서 팔십사 위로 칠 계단 상승했습니다.
잠깐만요.
거래량이 삼 배 가까이 늘었는데 가격은 오히려 육 퍼센트 넘게 하락했다? 이건 정말 안 좋은 신호 아닌가요? 매도 압력이 엄청났다고 해석해야 할 것 같은데요.
네, 그 해석이 가장 합리적입니다. 거래량 증가는 보통 시장의 관심 증가를 의미하지만 이렇게 가격 하락과 동반될 경우에는 매도세가 매수세를 완전히 압도했다는 강력한 증거가 됩니다.
아,
즉, 시장 대비 파이코인의 약세가 더욱 심화되고 있다는 방증이죠.
다른 지표들은 좀 어떤가요? 시가총액 순위나 뭐 기간별 성과 같은 것들요. 혹시 반전의 기미는 없었나요? 자체도 이십억 삼천삼백만 달러, 약 이조 팔천육백칠십오억 사천육백오십만 원으로 어제 이십일억 칠천삼백만 달러보다 줄었습니다.
네.
현재 유통되고 있는 공급량은 팔십이억 사천육백만 파이, 피아이로 어제와 동일합니다.
기간별 성과는 여전히 바닥권인가요? 특히 그 삼십 일, 구십 일 성과가 계속 최하위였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네, 맞습니다. 기간별 성과를 보면 파이코인의 어려움이 더 명확히 드러나는데요. 이십사 시간 상승률 순위는 칠십구 위로 어제 칠십이 위보다 하락했고요. 칠 일간 상승률은 마이너스 육 점 칠일 퍼센트로 순위는 구십사 위, 여전히 하위권입니다.
네.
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삼십 일간 상승률은 마이너스 이십팔 점 육 퍼센트로 시가총액 백 위 네 코인 중에서 변함없이 백 위, 즉 꼴찌입니다.
또 꼴찌.
네, 구십 일간 상승률 역시 마이너스 사십칠 점 사사 퍼센트로 이것도 백 위, 최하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장기적인 하락 추세가 전혀 개선되지 않고 있는 거죠.
연간 상승률 순위만 조금 올랐다고 본 것 같은데요. 그건 좀 긍정적인 신호 아닌가요?
음, 네, 연간 상승률은 마이너스 팔십오 점 사구 퍼센트로 순위 자체는 어제 삼십사 위에서 오늘 삼십삼 위로 한 계단 오르긴 했습니다. 하지만 마이너스 팔십오 퍼센트라는 이 절대적인 수치를 보면 순위 상승이 그렇게 큰 의미가 있다고 보기는 좀 어렵습니다.
그렇군요. 마이너스 팔십오 퍼센트면 뭐 순위는 의미가 없겠네요. 투자자들의 관심도를 나타내는 지표는 어떤 변화가 있었나요?
관심도 역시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코인마켓캡 내에서 이십사 시간 동안 가장 많이 검색되거나 방문한 코인 순위인 Most Visited 순위가 있는데요. 이게 십칠 위입니다. 어제 십육 위에서 한 계단 내려왔어요.
비교해보면 현재 상황을 더 객관적으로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 달 사이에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좀 짚어주시죠.
네, 약 한 달 전인 구월 팔 일 데이터와 오늘 시월 팔 일 데이터를 비교 분석해보면 문제점이 더욱 명확해집니다. 먼저 가격은요, 한 달 전 영 점 삼사육 달러였는데 오늘 영 점 이사육 달러로 약 이십팔 점 구 퍼센트, 거의 삼십 퍼센트 가까이 하락했습니다.
한 달 만에 삼십 퍼센트 가까이?
네, 같은 기간 시가총액 순위는 사십일 위에서 오십이 위로 무려 열한 계단이나 추락했고요. 시가총액 규모도 이십칠억 칠천팔백만 달러에서 이십억 삼천삼백만 달러로 크게 감소했습니다.
유통량 변화는 어땠나요? 이것도 가격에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요인인데요.
아, 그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한 달 전 유통량이 팔십억 사천백만 파이였거든요. 근데 오늘 기준으로는 팔십이억 사천육백만 파이입니다. 약 이억 개, 퍼센트로는 이 점 오 퍼센트가량 증가한 거죠.
아, 유통량이 늘었군요.
네, 지속적으로 토큰이 시장에 풀리고 있다는 의미인데 이건 공급 증가로 인한 가격 하락 압력, 즉 인플레이션 압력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가격은 이 기간 동안 크게 하락했죠.
거래량은 한 달 전보다 늘었지만 가격은 떨어졌고 관심도 지표인 Most Visited 순위도 하락했군요. 전반적으로 다 안 좋은 쪽으로.
네, 그렇습니다. 이십사 시간 거래량은 한 달 전 이천만 달러에서 오늘 오천삼백만 달러로 증가했지만 아까 분석했듯이 가격 하락을 동반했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해석하긴 어렵고요. Most Visited 순위 역시 팔 위에서 십칠 위로 크게 하락하면서 투자자들의 관심이 줄어들고 있다는 추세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줍니다.
자, 종합적으로 정리를 좀 해보면 파이코인은 시장 하락 시 더 크게 하락하는 디커플링 현상을 보이면서 뚜렷한 약세를 나타내고 있다.
네,
거래량이 급증했음에도 가격이 더 큰 폭으로 하락한 것은 강력한 매도 압력을 시사하고요. 삼십 일, 구십 일 선과는 시총 백 위 내 최하위로 장기 부진이 심각하며 관심도 역시 하락 추세다.
맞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지속적인 유통량 증가는 가격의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는 것으로 분석된다. 정말 여러 지표가 경고등을 켜고 있는 상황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데이터만 놓고 보면 파이코인이 현재 상당히 어려운 국면에 처해 있음을 부인하기 어렵습니다.
이렇게 데이터상으로 어려운 상황이 명확히 드러나는데 그렇다면 해외 언론이나 분석가들은 이런 현상을 어떻게 진단하고 있을까요? 최신 기사들을 통해 좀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십사 시간 내에 나온 주목할 만한 뉴스들이 있었나요?
네, 그럼 이어서 파이코인 관련 이십사 시간 내에 발행된 최신 해외 기사들을 살펴보겠습니다. 흥미롭게도 여러 매체에서 좀 비슷한 우려를 제기하고 있습니다. 먼저 코인스피커의 시월 칠 일자 기사 내용을 좀 보시죠.
코인스피커는 어떤 점을 지적했나요?
미스터 스팍이라는 분석가의 발언을 인용했는데요. 이분이 파이코인이 지난 이월 고점인 이 점 구구 달러 대비 구십 퍼센트 이상 폭락한 것을 두고 러그풀 가능성으로 규정했습니다.
Rug pull이요. 그 사기 행위를 뜻하는, 네, 맞습니다. 프로젝트 팀이 투자금 모아서 갑자기 사라지는 그런 사기 행위를 의미하는데 이렇게 좀 심각한 용어를 사용한 거죠. 이 하락으로 약 백팔십억 달러의 가치가 증발했다고 추산했습니다. 기사는 또 파이 네트워크가 뭐 디엑스나 에이엠엠 같은 기능을 출시하고 토큰 이공사구 같은 대형 행사에 참여했음에도 불구하고 가격, 거래량, 관심도 하락이 계속되고 있다는 점을 지적했습니다.
러그풀이라는 단어까지 등장했다니 상당히 충격적인데요. 혹시 기술적인 분석도 있었나요?
네, 기술적으로는 삼 시간봉 차트에서 하락 삼각 패턴이 형성되고 있다. 그리고 현재 가격대인 영 점 이육이팔 달러 부근에서의 움직임이 중요하다고 봤습니다. 위로 돌파하면 영 점 삼팔 달러까지 사십 퍼센트 이상 상승할 수도 있지만 아래로 이탈하면 영 점 이이 달러까지 십오 퍼센트 추가 하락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분석했습니다.
다른 매체에서도 비슷한 이야기가 나왔나요?
네, 그렇습니다. 에이엠비 크립토 역시 시월 칠 일 기사에서 미스터 스팍을 인용하면서 삼월 대비 당시에 이 점 칠구 달러, 시총 백팔십억 달러에서 현재 영 점 이육 달러 수준까지 구십 퍼센트 폭락한 상황이 러그풀 의혹을 다시 불러일으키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여기도 러그풀 의혹.
네, 그리고 또 지난 오월에 일억 달러 규모의 벤처 펀드를 조성했을 때도 논란이 있었다는 사실을 다시 언급하기도 했고요.
에이엠비 크립토는 데이터 분석 측면에서는 어떤 점을 강조했나요? 좀 다른 내용이 있었나요?
음, 파이스캔이라는 on-chain 데이터 분석 플랫폼이 있는데요. 여기에 따르면 거래소에서 일억 천이백삼십만 달러 상당의 파이 토큰이 외부 지갑으로 유출된 정황이 포착됐다고 합니다. 이건 어쩌면 매수 압력으로 해석될 수도 있다고 봤어요.
아, 긍정적인 측면도 봤군요.
네. 하지만 동시에 파생상품 시장의 미결제 약정, 그러니까 오아이라고 하죠. 아직 청산되지 않은 계약의 총수를 의미하는데 이게 최고 일억 이천만 달러에서 최근 이천만 달러 수준으로 급감했다는 점을 지적했습니다.
확 줄었네요.
네, 이건 투기적인 관심이 거의 사라졌음을 보여주는 명확한 신호라고 분석했습니다.
미결제 약정 급감은 확실히 투기 수요가 빠져나갔다는 증거가 될 수 있겠네요. 또 다른 지적사항은 없었나요?
커뮤니티 내에서 느끼는 어떤 소외감, 그리고 아까 저희도 지적했지만 지난 오월 이후에만 십억 개 이상의 토큰이 추가로 공급되면서 발생한 인플레이션 압력도 문제로 꼽았습니다. 이러한 근본적인 우려들이 해소되지 않는 한 약세 추세가 지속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전망했습니다.
뱅크리스 타임스 기사도 비슷한 맥락이었나요?
네, 뱅크리스 타임스 시월 칠일 기사 역시 시장 전반의 랠리 분위기 속에서도 파이코인 가격만 구십 퍼센트 하락했다는 점을 강조하면서 시작합니다. 특히 주목한 부분은 그동안 pinetwork 측에서 발표했던 여러 호재들 있지 않습니까?
네, 뭐 펀드 조성이라든지.
맞습니다. 예를 들어 일억 달러 펀드 조성, 에이아이 스튜디오 출시, 스웨덴에서의 이티피 상품 출시, 물론 자산 규모는 오천 달러 미만으로 작았지만요. 토큰 이공사구 행사 후원 및 창업자 연설, 심지어 뭐 일억 달러 이상의 고래 매집설이나 testnet 출시 같은 소식에도 가격에 전혀 반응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호재에 반응하지 않는다는 건 시장의 불신이 그만큼 깊다는 의미일 수도 있겠군요. 뱅크리스 타임스는 그 근본 원인을 무엇이라고 진단했나요?
핵심 문제로 토큰 언락 스케줄, 즉 잠겨있던 토큰이 시장에 풀리는 물량을 지목했습니다. 현재 유통량은 백억 개가 채 안 되지만 최대 발행 가능량은 천억 개에 달하고 당장 앞으로 일 년 동안에만 십이억 개 이상의 토큰이 추가로 시장에 풀릴 예정이라는 점을 지적했습니다.
어, 공급 물량이 계속 나온다.
그렇죠. 이러한 지속적인 공급 압력이 가격 상승을 억누르는 근본적인 원인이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해결책도 제시했나요? 비판만 한 건 아니고요?
네, 몇 가지 구체적인 해결책을 제안했습니다. 과거의 오케이비 코인 사례처럼 대규모 토큰 소각을 해서 공급량을 줄이는 방안.
아, 소각.
네, 그리고 재단의 과도한 통제력을 좀 줄이고 주요 거래소 상장을 추진하기 위한 실질적인 탈중앙화 로드맵 발표, 앱스토어 출시 등을 통한 생태계 확산 가속화, 그리고 논란이 되었던 그 일억 달러 펀드가 실제로 어떤 프로젝트에 투자되었는지 투명하게 공개할 것 등을 요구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프랑스 매체인 인베스텍스 닷 에프알 기사는 어떤 시각이었나요? 이쪽은 좀 더 비판적이었던 것 같은데요.
네, 상당히 비판적인 논조였습니다. 시월 칠일 기사에서 백팔십억 달러에 달하는 가치 손실은 단순한 시장 조정이 아니라 프로젝트 자체의 구조적 실패 가능성을 시사한다고 아주 강하게 주장했습니다.
구조적 실패요?
네, 위험 신호로 불투명한 토크노믹스, 즉 토큰 분배나 경제 모델의 불확실성, 외부 감사가 불가능한 smart contract 코드, 그리고 기약 없이 계속되는 개발 단계의 mainnet 등을 구체적으로 꼽았습니다.
슬로우 러그라는 표현도 썼다고 들었는데요. 그건 뭔가요?
맞습니다. 아까 언급된 즉각적인 rug pull과는 약간 다르게 시간을 두고 점진적으로 프로젝트의 가치를 빼내가는 slow rug일 수 있다는 비판까지 제기했습니다. 심지어 창립자와 관련된 지갑에서 좀 의심스러운 자금 이동이 포착되었다는 분석까지 덧붙였고요.
물론 미스터 스파크의 러그풀 발언도 인용했고요.
예측 가능했던 재앙이라는 표현까지 썼다고요? 그 근거는 뭐였나요?
부실한 백서 내용, 외부에서 검증할 수 없는 소스코드, 비현실적인 채굴 보상 약속, 소수의 개발팀이 토큰 발행과 유통을 통제하는 중앙화된 구조, 그리고 워시 트레이딩, 즉 자전거래로 의심되는 비정상적인 거래량 패턴, 낮은 실제 유동성, 초기 기관 투자자들의 이탈 정황 등을 근거로 제시했습니다.
음...
결국 제대로 감사받지 않은 프로젝트의 위험성, 정보의 불투명성, 과도한 중앙화가 초래할 수 있는 문제점들을 종합적으로 경고한 셈입니다.
들어보니까 여러 매체에서 공통적으로 지적하는 핵심은 단순한 가격 하락이 아니라 프로젝트의 근본적인 구조, 특히 불투명한 토크노믹스하고 중앙화 문제에 대한 심각한 우려로군요.
네, 그렇죠.
Rug pull이나 slow rug 같은 단어까지 등장하는 것은 단순한 조정을 넘어선 신뢰의 위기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이런 상황을 기술적인 지표들은 어떻게 반영하고 있을까요? 이어서 네 번째 순서, 기술적 관점 분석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기술적 지표들을 간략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시월 팔 일 데이터를 기준으로 먼저 알에스아이, 상대 강도 지수를 보면요. 현재 삼십에서 오십 사이의 중립 구간에 수렴하고 있습니다.
중립 구간이요?
네, 이 지표는 보통 칠십 이상이면 과매수, 삼십 이하면 과매도로 보는데 현재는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은 상태, 즉 매수세와 매도세가 팽팽하게 맞서거나 아니면 관망세가 짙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추세나 모멘텀, 그러니까 움직임의 힘은 어떤가요? 엠에이씨디, 엠에이씨디 지표 같은 것들이요.
추세 전환을 예측하는 데 자주 사용되는 엠에이씨디 지표를 보면요. 하락 모멘텀, 즉 가격 하락의 힘이 다소 둔화되는 신호가 일부 나타나고는 있습니다.
아, 둔화 신호는 있다.
네, 근데 하지만 아직 명확한 상승 전환 신호라고 보기는 좀 이릅니다. 이동평균선 이엠에이 관점에서는 단기 추세를 나타내는 이십일선이 중기 추세인 오십일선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건 전형적인 약세 신호죠. 만약 가격이 반등하더라도 이 오십일선이 저항선 역할을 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른 보조 지표들은 특별한 신호를 보내고 있지는 않나요?
스토캐스틱 지표는 현재 시간대, 그러니까 수요일 오전 시간대의 특성상 신뢰도가 다소 낮아서 참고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피보나치 되돌림 비율로 단기적인 지지저항 수준을 예측해보면 어제의 고점 영 점 이칠이 달러와 저점 영 점 이삼구 달러를 기준으로 했을 때 일 차 저항 구간은 영 점 이오공 달러에서 영 점 이오삼 달러 사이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영 점 이오공에서 영 점 이오삼 달러.
네, 현재 가격인 영 점 이사육 달러 부근이 단기적인 균형점으로 작용하고 있고요. 캔들 차트 패턴상으로는 아직 뚜렷한 반전형 패턴이 나타나지 않아서 당분간 불확실성 속에서 박스권 움직임을 이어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종합하면 기술적으로 과매도 상태에 빠진 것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뚜렷한 반등 신호도 찾기 어렵다. 하락세는 다소 둔화되었지만 추세 전환을 논하기는 아직 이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기술적 분석만으로는 아직 적극적인 매수나 매도를 결정하기 어려운 뭐랄까 방향성 탐색 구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좀 애매한 기술적 신호와 앞서 살펴본 여러 부정적인 펀더멘털, 그러니까 기초 체력 상황을 고려했을 때 실제 트레이딩 관점에서는 어떤 점들을 중요하게 봐야 할까요? 다섯째 순서, 트레이딩 관전 포인트입니다.
네, 트레이딩 관점에서 가장 중요하게 봐야 할 것은 역시 가격 레벨입니다. 단기적으로는 어제의 저점이었던 영 점 이삼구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삼백삼십칠 원을 지켜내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삼백삼십칠 원 방어 여부군요.
네, 이 가격대가 무너진다면 심리적으로나 기술적으로 추가 하락 압력이 커지면서 영 점 이삼 달러 초반까지 밀릴 가능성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반대로 상승을 위해서는 어떤 가격대를 넘어서야 할까요?
위쪽으로는 아까 기술적 분석에서 언급했던 피보나치 저항 및 박스권 상단 추정치인 영 점 이오삼 달러, 약 삼백오십삼 원 부근을 돌파하는 것이 일 차 관문입니다.
삼백오십삼 원.
네, 만약 이 가격을 넘어서 안착한다면 영 점 이육 달러대 재진입 시도와 함께 추가 반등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겁니다. 결국 현재로서는 영 점 이삼구 달러와 영 점 이오삼 달러 사이의 좁은 박스권 내에서의 움직임을 주시해야 합니다.
파이코인 자체의 가격 움직임 외에 시장 전체 흐름과의 관계도 계속 지켜봐야겠죠. 아까 decoupling이 좀 심하다고 하셨지만요.
아, 물론입니다. 아무리 decoupling이 심하다고 해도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같은 주요 코인들의 방향성은 시장 전체의 투자 심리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만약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조정을 마무리하고 다시 강한 반등세를 보인다면 파이코인 역시 어느 정도는 따라서 움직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만 현재까지는 그 연동성이 매우 제한적이었기 때문에 시장 반등 시 파이코인이 얼마나 동조화될지는 계속 확인해야 합니다. 파이코인 자체의 내부적인 요인이 더 크게 작용하고 있다는 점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수급, 그러니까 매수와 매도세 측면에서나 혹은 다른 잠재적인 호재 같은 촉매제는 없을까요? 뭔가 분위기를 바꿀 만한.
음, 거시적인 환경을 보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로 자금이 꾸준히 유입되고 있다는 점은 암호화폐 시장 전체에는 긍정적인 요인입니다.
그렇죠.
하지만 이 자금이 언제 그리고 얼마나 알트코인으로 흘러들어갈지, 특히 파이코인 같은 개별 코인에까지 영향을 미칠지는 아직 미지수입니다. 파이코인 자체적으로 볼 때는 앞서 지적된 문제들, 예를 들어 토크노믹스나 로드맵에 대한 우려를 해소할 만한 긍정적인 뉴스가 나오거나 아니면 거래량이 꾸준히 뒷받침되면서 매수 매도 호가 차이, 즉 스프레드가 줄어들고 호가창의 두께가 두터워지는 등의 실질적인 수급 개선이 필요합니다. 현재로서는 좀 뚜렷한 촉매제가 보이지 않는 상황입니다.
알겠습니다. 뭔가 뚜렷한 반전 카드가 아직은 부족하다 이런 느낌이네요. 그럼 이제 여섯째 순서로 넘어가서 시장 전체의 큰 그림과 함께 파이코인의 향후 전망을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보겠습니다.
네, 먼저 시장 전체의 큰 그림, 즉 거시 환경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로의 자금 유입은 분명 긍정적인 시그널입니다.
네.
하지만 동시에 미국 정부의 셧다운 가능성과 같은 정치적 불확실성도 상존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안전자산 선호 심리가 강해지면서 금과 비트코인이 동반 강세를 보였는데 이후 단기 조정 국면에 들어선 모습이고요.
네.
이런 상황에서 알트코인들은 단기적으로 약세 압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비트코인과 같은 주요 자산의 중장기 상승 추세가 훼손되지 않는다면 알트코인들도 결국에는 회복할 기회를 잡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거시 환경 속에서 파이코인의 현황과 전망은 어떻게 요약할 수 있을까요? 좀 냉정하게 보자면요.
파이코인은 현재 상황이 음, 솔직히 녹록지 않습니다.
이십사 시간 거래량 순위가 일시적으로 상승하는 등 일부 긍정적인 지표가 있긴 했지만 삼십 일 및 구십 일 성과가 최하위권에 머무는 등 중장기적인 부진이 너무 심각합니다.
그렇죠.
따라서 현재 나타나는 작은 반등 시도들은 추세 전환이라기보다는 기술적인 되돌림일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됩니다. 단기적인 방향성은 아까 트레이딩 관점 포인트에서 말씀드린 공 점 이사육 달러 부근의 균형점을 유지하면서 공 점 이오삼 달러에서 공 점 이육공 달러 사이의 저항 구간을 다시 돌파할 수 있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긍정적인 시나리오가 아예 없는 건 아니겠죠. 만약 시장이 좋아지고 pinetwork 측에서도 뭔가 노력을 한다면요.
만약 비트코인을 필두로 한 암호화폐 시장 전반의 우호적인 환경이 계속 이어진다면, 그리고 pinetwork 자체적으로도 앞서 뉴스에서 제기된 문제점들, 예를 들어 토큰 소각이라든지 탈중앙화 강화, 정보 투명성 제고 같은 것들을 해결하려는 구체적인 움직임을 보여준다면 점진적으로 박스권 상단을 다시 공략하는 긍정적인 시나리오도 불가능하지는 않습니다.
네.
하지만 현재로서는 부정적인 요인들이 더 많이 보이는 것이 사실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변동성 높은 시장에서 투자자들이 유의해야 할 리스크 관리 측면의 조언이 있다면 부탁드립니다.
공포 탐욕 지수가 여전히 탐욕 단계에 있다는 점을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시장이 언제든 과열을 식히기 위한 급락을 보일 수 있다는 의미죠.
맞아요.
따라서 기본적인 원칙, 즉 손절매 라인을 명확히 설정하고 지키는 것, 그리고 한 번에 모든 자금을 투자하기보다는 여러 번에 나누어 매수 매도하는 분할 매매 전략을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거래량 변화를 꾸준히 확인하면서 실제 매수세가 유입되는지를 판단해야 합니다. 뜬 소문이나 기대감만으로 투자하기보다는 객관적인 데이터와 원칙에 기반한 신중한 접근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네, 오늘 시장 분석과 전망, 그리고 리스크 관리 조언까지 정말 잘 들었습니다. 그럼 이제 일곱째 순서로 오늘 나눈 이야기의 핵심 내용을 요약하고 마무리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네, 오늘 분석의 핵심 메시지를 요약해 보겠습니다. 첫째, 암호화폐 시장 전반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주도로 최근 상승 후 단기 조정 국면에 들어섰습니다. 거래량은 급증했지만 가격은 하락하며 변동성이 확대되었습니다.
둘째, 파이코인은 시장 평균보다 훨씬 큰 폭인 육 점 사 퍼센트 하락하며 영 점 이사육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삼백사십칠 원을 기록, 시장과의 디커플링 현상을 보이며 약세를 심화했습니다. 특히 거래량이 세 배 가까이 증가했음에도 가격이 하락한 점은 강력한 매도 압력을 시사합니다.
셋째, 파이코인의 삼십 일, 구십 일 가격 성과는 여전히 시총 백 일 내 최하위 수준이며 관심도 지표 역시 하락 추세입니다. 지속적인 유통량 증가는 가격의 부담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넷째, 최신 해외 뉴스들은 공통적으로 파이코인의 구십 퍼센트 이상 가격 폭락 배경에 단순 조정을 넘어선 러그풀 의혹, 불투명한 토크노믹스, 중앙화 문제 등 구조적인 문제점들이 있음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토큰 소각, 탈중앙화 강화, 정보 공개 등 구체적인 해결책 마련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기술적으로는 약세 모멘텀이 다소 둔화되었으나 뚜렷한 반전 신호는 부족하며 단기적으로 영 점 이삼구 달러, 즉 삼백삼십칠 원 지지선과 영 점 이오삼 달러, 삼백오십삼 원 저항선 사이의 움직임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시장 전망은 비트코인 등 주요 자산의 회복 여부와 이티에프 자금 흐름 등 거시변수의 영향을 받겠지만 파이코인 자체의 펀더멘털 개선 노력이 동반되지 않는 한 의미 있는 반등은 제한적일 수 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분석을 들으시면서 여러 생각이 드셨을 텐데요. 저희가 오늘 던지고 싶은 질문은 이것입니다. 파이 네트워크가 최근 여러 매체와 커뮤니티에서 제기된 심각한 우려와 구조적 문제점들을 해결하기 위한 실질적인 조치를 취할 의지가 있다고 보시나요? 아니면 현재의 실망스러운 흐름이 당분간 계속될 것으로 예상하시나요? 여러분의 깊이 있는 의견을 기다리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저희가 나눈 분석과 정보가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위한 귀중한 인사이트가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저희 CryptoCore 채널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새로운 소식을 놓치지 않도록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파이코인 내비게이터 채널을 운영하는 저희 크립토코어는 매일 전 세계의 최신 암호화폐 동향과 데이터를 면밀히 분석하여 여러분께 깊이 있고 실행 가능한 정보를 제공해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욱 유익하고 알찬 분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크립토코어였습니다. 감사합니다.